네, 그럼 지금부터 개막을 알리는 터치 버튼 세레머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 버튼을 힘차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Distinguished guests, please press the button after three. One, two, three. 네, 감사합니다. We support 신재생 에너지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격려하는 메시지가 등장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Please give a big round of applause. 감사합니다.
지금 지속가능발전 특별위원회는 여러 가지 한계를 갖고 있지만 재생에너지의 육성과 발전을 위해서 국제 그린에너지 엑스포가 가장 국제적이고 전문적인 전시회이고 또 참가 업체들의 만족도가 높아서 서로 윈윈하는 그런 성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대한민국이 태양과 바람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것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님의 축사 감사합니다. 오늘 외국분들 위해서 짧게 요약하여서 As a former Minister of Environment, I've interested in the renewable energy and the green energy industry. And this time, I think the Korean is happiness is determined by this the renewable energy and the green energy development. And this time, I'd like, as a lawmaker, I will be the bridge to the central government and entrepreneurs of renewable energy in Korea. So I will be the support and support. And this time, I will be helpful to support and promote the renewable energy corporations and the green energy industry.
And to a very successful International Green Energy Expo.
네, 그리고 우리 대구광역시와 경상북도 그리고 그린 에너지 엑스포 굉장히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하며 건배제를 드리고 싶습니다.
위하여!
위하여!
저희 구미 전자정보기술에서 수행하고 있는 태양광 test bed 구축 사업은 기업에서 개발된 부품 및 소재를 적용 평가할 수 있는 태양전지 공정과 태양전지 모듈 공정, 성능 평가, 신뢰성 평가를 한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인프라 구축 사업입니다. 유수의 장비, 우수한 장비들이 모여있는 인프라를 구축을 해놨습니다. 전체 인프라를 구축해놨기 때문에 기업에서 그 홍보차, 저희가 이제 중소기업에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 전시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기업은 저희가 홍보를 하게 되면 기업은 이 홍보를 통해서 자기 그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상당 부분에 대한 그 큰 금액을 투입해서 모듈 라인이라든가 셀 라인을 구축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개발된 소재나 부품들에 대한 평가를 저희 쪽으로 와서 의뢰를 하고 수행을 통해서 제품 개발에 대한 성능과 신뢰성을 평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저희 대성그룹은 다양한 에너지 사업을 펼치는 종합에너지 기업으로서 근본 전시회에서는 신재생 에너지 분야의 한 분야인 폐기물 자원화 사업 분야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폐기물 자원화 사업은 저희가 12년 전부터 매립가스 사업을 시작으로 해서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오는 바이오가스를 대구 시내 버스에 충전하는 CNG 충전소 사업, 그리고 SRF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SRF 사업은 작년 12월 27일 날 착공을 해서 현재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업으로서 국비와 민간자본 약 1,800억 원이 투자가 되어서 대구 시민들이 버리는 생활 쓰레기가 이제 소중한 자원이 되는 그러한 사업입니다. 생산된 에너지는 온수와 전기, 스팀이 생산이 되는데, 온수는 지역의 난방 공급수로 공급이 되고, 스팀은 염색공단과 서대구공단의 산업에너지 스팀으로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그 폐기물 자원화 사업은 쓰레기가 더 이상 쓰레기가 아닌 소중한 자원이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고, 저희 대성에너지가 그 사업에 앞으로도 열심히 진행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폐기물 자원화 사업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아주 활발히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이 폐기물 자원화 사업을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세계 각국 국내 기업에 알려서 저희 기술을 해외에 수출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To graphite heating unit. To execute melt lowering the melt temperature to let next process
I've been a mess since I met you back in January. Plans we made, some say we're quite extraordinary. But we made it through.
We are KACO New Energy. We're a German-based PV inverter company with a branch here in Korea. We make everything from residential inverters all the way up to large megawatt solar power stations. We're here at the expo because we want to spread the word about our products and also to help promote green energy and renewables, because we really believe that it's a wonderful product and it's a really important thing to do for the world. The expo is a great opportunity for all of us here at KACO to get a chance to meet other people within the industry, spread some information about our products, and we felt really good about coming to this expo because it was run really well and everyone was really helpful and very friendly, and it's a really nice place to be able to work.
Introduced you to my family. Came out live, just enough to keep our sanity. And we made it through somehow. But if I
네, 저희 해줌 서비스는 기존의 태양광 시장이 굉장히 브로커 중심의 폐쇄된 시장에서 온라인 기반의 이제 오픈된 시장으로 나아가기 위한 서비스고요. 저희 해줌 서비스에는 이제 햇빛 지도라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소비자들이 무료로 태양광에 대한 수익성을 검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린에너지 엑스포는 국내 대표적인 신재생 에너지 전시회입니다. 그래서 이번 그린에너지 엑스포 또한 이제 국내를 대표하는 신재생 에너지 전문 기업들이 모여서 아마 대구 자체적으로도, 대구 경북 자체적으로도 많은 이제 산업적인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요. 또한 이제 많은 소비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대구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이제 여러 이제 그 소비자분들이 이 전시회에 관심을 가지고 그에 대한 파급 효과들이 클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구에서 개최한 국제 그린 에너지 엑스포를 맞아서 저희 에너지관리공단에서도 이제 홍보 부스를 마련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보급 사업이라든지 자금 지원 안내라든지 에너지 전략에 대한 이 생활 실천 문화 확산을 위해 관련된 상담도 해드리고 관련된 또 체험물이라든지 이런 걸 마련해서 신재생 에너지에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이 접할 수 있고 친근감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 쪽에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관리공단이 아직까지는 사람들한테 생소한 부분이 많은데 이런 행사에 같이 참여하게 됨으로써 에너지관리공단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시민들에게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